안녕하세요, 옴니뷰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남양주에 와 있습니다. 볼보 삼 더블 굴삭기 건설 현장에 들어갈 때 꼭 필요한 에이아이 카메라 설치를 하러 왔습니다. 그 설치할 제품은 엠비즈원 쿼드뷰 플러스 비에스디라는 모델이고요. 이거는 우측 카메라, 그리고 전방 카메라는 전방 캐빈 있는 쪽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 카메라는 캐빈 상단에 설치가 됐어요. 후방 카메라는 캐빈 뒤쪽 이렇게 설치가 됐고요. 사이렌은 경광등 바로 옆에 브라켓이 있어서 그쪽 활용해서 이렇게 붙여드렸습니다. 이제 배선 마무리 작업만 하면 설치가 완료가 되고요. 작동 시나리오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저희는 다음 현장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험합니다.
자, 설치가 다 완료가 돼서 지금 이제 세팅까지 다 끝마친 상태입니다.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이렇게 사람이나 물체가 감지가 됐을 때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이렇게 사이렌에서 안내 멘트를 해주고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자, 지금 이 새 차라 썬팅도 안 돼 있고 그래갖고 좀 반사가 심해요. 그래서 좀 화면상으로 좀 알아보시기가 좀 힘들 것 같기는 합니다. 밖에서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안에서는 조심하세요, 이렇게 안내 멘트를 해주니까 그 현장에서 안, 운전하실 때 안전운전에 도움이 되시겠죠. 이렇게 모니터 상에서는 이렇게 앞, 뒤, 좌, 우 이렇게 카메라가 설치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화면을 더블 클릭했을 때 확대도 이렇게 가능합니다. 풀화면으로 확대도 가능해서 보실 수 있고요. 녹화된 영상도 이 보라색 버튼 눌러서 들어가시면 녹화되어 있는 영상도 각 카메라별로 따로따로 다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클릭해서 이렇게 보시면 녹화되어 있는 영상도 보실 수가 있고, 항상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